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투미티비가 재개발 재건축 전문 채널이다 보니까 특히 재개발에서는 입주권 여부가 너무 복잡해서 이런 입주권도 다뤄주세요, 저런 입주권도 다뤄주세요 이러거든요. 일전에 신축빌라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도로부지에 대한 입주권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누구보다 정확하게 입주권에 대한 여부를 전달해 주실 변호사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개발 재건축 전문 김예림 변호사입니다.
김예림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사실 재개발 조금만 막 검색하다 보면 여기저기 하도 많이 출연하셔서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셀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최근에 제가 신간을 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권리와 세금 뽀개기라고 해서 이제 뭐 입주권 보통 많이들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재개발 입주권이라던가 재건축 입주권에 관한 권리 관계를 좀 간명하게 이제 정리해서 출간한 책이니까요. 좀 쉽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책 출판한지는 저도 몰랐는데 <laughs> 사봐야겠습니다. <laughs> 본격적으로 입주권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미.
도로부지 입주권이라고는 했지만 사실 도로부지는 아니죠. 토지에 대한 입주권 내용인데 아무래도 재개발 지역에 토지가 나대지 상태로 그대로 남아있을 일은 거의 없잖아요. 주택을 짓기 때문에 일명 도로부지라고 말하는데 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도정법을 보셔야 돼요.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삼십육 조의 입주권에 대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한 페이지로 간결하게 정리한 게 해당 내용입니다. 토지 입주권 기준입니다. 우선 많이 들어보셨을 숫자입니다. 기본계획 수립일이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 전이냐 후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이 기본계획 수립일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 이전 같은 경우는 일명 서울시 구조례라고 부르고요. 이후 같은 경우는 서울시 신조례라고 부릅니다. 구조례와 신조례를 나눈 이유는 구조례 같은 경우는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까지 분할 등기를 했었어야 됐고요. 그리고 면적은 구십 제곱미터가 넘어가야지 입주권이 나옵니다. 그러면 신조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이 아니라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특정의 날짜가 나오게 됩니다. 그 전까지 분할 등기를 완료했다. 구십 제곱미터가 넘어간다라고 하면 입주권이 나오고요. 구십 제곱미터가 넘어가야지만 입주권이 나올까요? 과소필지 같은 경우도 입주권이 나오는 예외 사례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구조례만 있고요. 신조례는 이 예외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기준, 도정법 조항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우선 신조례가 간단하기 때문에 신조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조를 보게 되면 분양 대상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삼십육 조 일 항 보게 되면 토지의 총면적이 구십 제곱미터 이상인 자한테 입주권을 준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십육 조 이 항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주권 안 주는 사람들을 정의하고 있어요. 그게 언제냐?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부터 공유로 소유했어야 됐다. 즉 그 이후로 공유로 가지고 있었다라면 안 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로 여러 개의 필지로 분할한 경우에는 안 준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부칙을 보게 되면 해당 신조례 같은 경우는 오백칠 조 최초로 기본계획이 수립한 지역들부터 적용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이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인 거고요. 그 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이십칠 조 및 이십팔 조를 따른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이십칠 조가 바로 구조례입니다. 이십칠 조 같은 경우가 기존에 있었던 재개발 입주권에 대한 분양 대상 자격들을 정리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종전 토지의 총면적이 건축조례 제이십구 조 제일 호 규모 이상인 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말이 어려서 그렇지 구십 제곱미터입니다. 여기서도 입주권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그 기준이 바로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부터 공유지분으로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후로 수개의 필지를 분할한 경우는 또 입주권 안 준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설명되어 있는 게 기본적인 도로부지 입주권에 대한 기본사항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알게 되면 완벽한데요. 바로 과소필지 규정입니다. 이 과소필지는 구조례에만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십칠 조 일 항 이 호를 보다 상세하게 보게 되면 총면적이 건축조례, 즉 구십 제곱미터 이상인 사람들은 입주권이 깔끔하게 나와요. 하지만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에 분할된 일 필지로서 삼십 제곱미터 이상인 자 같은 경우는 입주권을 준다. 다만 괄호가 있죠. 지목이 도로이며 도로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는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업시행 인가 고시일 이후로부터 공사 완료 고시일까지 분양 신청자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아니한 경우에 입주권을 준다. 이 말을 깔끔하게 정리한다라고 하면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라고 하면 입주권 나오는 건 오케이. 근데 구십 제곱미터 미만이지만 삼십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과소필지를 보유했는데 이게 단일 필지여야 돼요. 이 경우는 토지를 합치면 안 돼요. 우리가 구십 제곱미터 넘어가는 경우는 삼십 제곱미터짜리, 육십 제곱미터짜리 합쳐가지고 구십 제곱미터를 만들어도 되는데 과소필지 규정 같은 경우는 십오 제곱미터짜리 두 개를 합쳐서 삼십 제곱미터다 이런 경우는 안 되고요. 단일 필지인데 지목과 현황 둘 다 도로로 쓰이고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다 하더라도 무주택자만 입주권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무주택자의 기준은 사업시행인가 고실로부터 공사 완료 고실까지다 라는 것까지 알게 되면 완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뚜미
제가 변호사님을 모신 거는 이렇게 우리가 조문만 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물어보려고 모신 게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하나씩 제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한 게 과소필지 규정이잖아요. 과소필지가 생각보다 요건들이 많이 까다로워요. 이 부분에 대한 질문들도 많을 것 같은데, 지목이 도로이며 도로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는 제외한다.
네.
이게 and 조건이냐 or 조건이냐, 즉 현황 도로, 지목 도로 둘 다 충족한 물건만 입주권이 안 나오는 거냐, 둘 중 하나만 도로였다 하더라도 입주권이 안 나오느냐, 이 질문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어, 그래서 지목도 도로이고 현황도 도로인 경우, 이런 경우에 입주권을 받을 수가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도로, 지목은 도로로 되어 있는데 현황은 뭐 대지로 사용한다, 이런 경우에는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어서 과소필지 질문 하나 더 하자면, 이게 구조례만 있고 신조례는 없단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재개발 지역이 신조례다 라고 하면 그냥 과소필지예요. 오십 제곱미터밖에 없다. 그러면 구제받을 수 있는 상황이 없는 건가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 이전에 이제 최초로 기본계획 수립한 곳, 이런 곳들은 이제 구조례가 적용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수립한 곳은 신조례가 적용이 되는데, 아까 말씀하셨죠. 이제 신조례에는 이런 과소필지 입주권을 부여하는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이제 신조례가 적용이 되는 곳이다라고 하면 어려우신 거죠. 만약에 과소필지, 이제 구십 제곱미터가 안 되는 필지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 어, 그냥 현금 청산 받으시면 굉장히 손해잖아요. 그래서 입주권을 받으시려면 합쳐서 구십 제곱미터를 넘기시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육십 제곱미터짜리 뭐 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육십 제곱미터 이상짜리 땅을 한 필지 더 매수를 하시면 그러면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생각하면 좀 안 되긴 하지만 원래 도정법에서 이런 규정들이 나타난 게 쪼개기 그만하라고 만든 규정이잖아요.
네.
하지만 필지가 워낙 넓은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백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어도 입주권 하나, 삼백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어도 입주권 하나, 여러 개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구조례로 가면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에 쪼개야 되니까 이거는 이미 지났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가 여기는 아직 제열 얘기가 아무것도 없어.
네.
그래서 신조례로 갈 것 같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얘를 삼백 제곱미터를 백, 백, 백 해가지고 쪼개버렸다. 입주권 세 개 나오나요?
그렇게 법을 만들었을까요?
어? 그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진 않고요. 지분 쪼개기들을 하셔가지고 입주권을 막 여러 개 받게 되면 아무래도 사업 수익성도 떨어지고 그리고 권리관계도 굉장히 복잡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조례에 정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걸 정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정비구역 지정하면서 그 곳이 다음 날로 보시면 되고, 투기가 좀 과열될 우려가 있다 이런 데는 정비구역 지정하기 전에 먼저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을 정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만약에 쪼갰다라고 하면 이전 현황대로 이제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만약에 삼백 제곱미터를 가지고 계셨다고 하면 어, 세 개로 쪼개더라도 그 이후에 쪼개면 하나밖에 못 받으시는 거죠.
봤더니 권리산정 기준이 적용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와서 쪼개면 안 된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아무 얘기도 안 나와요. 지금 <laughs> 내가 가지고 있는데 재개발의 제자도 얘기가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권리산정 기준도 알아봤더니 없어.
네.
그럼 지금 와서 쪼개도 나중에 만에 하나 십 년 기다리고 이십 년 기다렸더니 갑자기 하늘이 도와서 재개발 구역이 지정된 거예요. 이 경우는 입주권 세 개일까요?
받으시죠. 네. 지금 쪼개시면 됩니다.
아하.
만약에 내 땅이 재개발이 될 것 같다, 이런 뭐 예감이 드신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쪼개시면 나중에 입주권 많이 받으실 수도 있겠죠.
이거는 그냥 물어보니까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을 제가 추려서 변호사님에 물어보긴 하는데 어렵습니다. 기본 계획도 없는데 여기가 구역 지정되기는 거의 하늘의 별 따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법적으로는 그렇다라는 사실, 우리가 권리산정 기준일이 있냐 없냐 한번 체크해 보시고 넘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뚜미.
자, 그러면 과소필지랑 쪼개기 이야기는 사실 일반적인 사항들이 아니잖아요. 그럼 좀 더 일반적인 상황으로 넘어올게요.
네.
다주택자라도 입주권을 받고 싶어. 그래서 구십 제곱미터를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재개발 지역의 다물권자 규정, 이게 토지 합칠 때도 똑같이 적용되나요?
어, 기본적으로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정법에 보시면 조합원 자격이 이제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일 인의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뭐 물건을 양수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기존 토지 등 소유자랑 함께 이제 하나의 입주권을 공유하게 되는 거거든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 한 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뭐 토지 한 필지랑 그리고 주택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경우에도 이제 원칙적으로 입주권이 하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으로부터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이제 뭐 토지만 양수했다 이러면 어쨌든 간에 하나의 입주권을 두 분이서 공유를 하게 되는 결과가 되는 거죠.
음, 토지라고 해서 특별하게 볼 게 아니라 조합설립 인가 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인 다물권자는 안 된다. 그럼 이 얘기를 돌려서 말하면 다물권자를 했을 때 일 세대 다물권자는 다른 거잖아요.
네. 네.
남편이 A주택 가지고 B 토지를 가지고 있을 때 토지를 넘기는 건 안 되지만 남편이 A 토지, 아내가 B 토지를 가지고 있다. 이 경우에 B 토지를 합치는 거는 상관없는 거죠.
기존의 법제처 해석이나 뭐 판례 등에 비춰봤을 때 한 명이 이제 여러 개의 물건을 갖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아니라 한 세대인데 이제 뭐 말씀하신 것처럼 남편이 뭐 토지, 부인이 이제 뭐 주택 이렇게 가진 경우에는 한 명으로부터 이제 양수한 사람, 그 사람도 이제 하나의 입주권 온전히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토지 같은 경우는 사건 사고가 많거든요. 입주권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내가 단순히 봤을 때 오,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이야.
네네.
그리고 구십 제곱미터도 넘어갔어. 그러니까 이거 입주권 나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딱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청산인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그 토지의 연혁들도 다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거.
네.
이렇게 변호사님 말씀처럼 꼼꼼하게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자꾸 입주권 만들고 싶어서 이런 부분들 정말 질문 많이 하는데, 또 이게 합치려고 보니까 물건들이 사실 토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보통 우리가 입주권 나오는 부분 같은 경우는 공유지분 같은 경우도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에 공유였다. 이것도 구십 제곱미터 넘어가면 입주권 하나. 우리가 별도 필지로도 구십 제곱미터가 넘어가게 토지를 합했다라고 하면 이 경우도 입주권 하나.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삼십 제곱미터는 공유 지분을 들고 있었던 거고 육십 제곱미터는 단일 필지를 합친 거예요. 이게 혼합된 경우들도 상관없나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지분 쪼개기가 금지되는 시점 있잖아요. 그 이전에 이제 뭐 한 필지의 토지를 분할한 경우라던가 또는 뭐 공유로 이제 쪼개진 경우, 이런 경우이면서 이제 뭐 소유권 형태가 변동이 없는 경우, 뭐 이런 경우를 전제했을 때 형태가 좀 다르더라고요. 공유로 뭐 가지고 있는 필지랑 그리고 쪼개진 필지 합쳐서 이제 구십 제곱미터가 넘으면 이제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분할을 언제 했는가, 그리고 소유권에 이상이 없는가가 중요한 거지, 이게 어떤 형태인 거를 합쳤냐 이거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토지라는 게 언제까지 합쳐야 되는가도 중요하잖아요. 이게 뭐 천년만년 있다가 합쳐가지고 나 입주권 주세요 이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토지를 합쳐야 되는 기한 언제까지라고 할 수 있나요?
조합원들 분양 자격 같은 경우에는 각 시도의 조례에 상세하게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를 이제 대표적으로 한번 보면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때 이제 분양 자격 여부를 판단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은 언제냐면 분양 신청 끝나는 날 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까지만 구십 제곱미터를 만드시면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분양 신청을 하기 전에 그래도 이제 구십 제곱미터를 만들어 놔야 이제 조합에서 이제 그걸 기준으로 분양 신청 통지를 보낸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구십 제곱미터를 만드신다라고 했을 때는 분양 신청하기 전까지는 좀 완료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법적으로는 분양신청 공고 마감일 전까지지만 분양신청 공고 마감이 유월 일일인데 오월 말까지 합쳐놓고서 나 입주권 주세요 라고 하면 조합이 그 뭔 소리예요 라고 하면서 넘어가 버리면 이거 그러다가 분양신청 못하면 현금청산 대상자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너무 머리 아프기 때문에 어차피 합칠 거면 미리미리 합쳐두자 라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원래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였는데 아, 제가 또 갑자기 관심법을 써보니까 이런 댓글이 달릴 게 예상이 된 거예요. 아니, 맨날 서울만 얘기해. 서울시 조례만 얘기해. 아니, 우리 경기도는요? 부산은요? 모든 지역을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좀 대표적인 다른 지역들 면적 기준 설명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경기도는 서울이랑 똑같이 그냥 구십 제곱미터 이상 가지시면 나오거든요, 입주권이. 그런데 이제 부산은 더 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육십 제곱미터 이상만 가지시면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과소필지 규정이 있나요?
과소필지 규정이 있는데요. 어, 이 경우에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요건들을 좀 충족을 했을 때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삼십에서 구십 제곱미터 사이 가지고 계신 분들 무주택 요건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갖추시면 또 받으실 수가 있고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육십 제곱미터 이, 이상을 가지고 계시면 입주권 받으실 수 있었잖아요. 과소필지 기준도 역시 좀 완화돼서 이십에서 육십 제곱미터 사이 가지고 계신 경우에 이제 일정한 요건을 충족을 하시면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다 조례에 위임이 돼 있다 보니까 어, 우리 지역은요가 아니라 법제처 들어가서 다 이제 검색해 보면 나오게 됩니다. 면적들 어떤 식으로 돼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아무래도 항상 서울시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는 서울시가 가장 어렵잖아요.
네.
서울시가 가장 허들이 높다 보니까 서울시 기준을 충족했다라고 하면 다른 지역들은 다 괜찮다. 변호사님, 서울시 기준으로는 입주권이 나오는데 다른 지방인데 거기는 더 요건이 까다로워가지고 안 나오는 경우가 있고 막 그런 게 있나요?
대부분은 이제 서울시 조례가 굉장히 까다롭게 규정이 돼 있죠. 이제 여러 번 손을 보고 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서울시 조례 기준만 보시면 안 되는 것이 오히려 더 이제 까다롭게 규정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경기도 조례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 주택 관련해서 입주권 받으시는 거, 이런 거는 조금 더 까다롭게 되어 있어요, 서울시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이제 어느 지역에 위치한 재개발 구역이냐에 따라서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게 쉬운 게 없구나.
네, 정말 쉬운 게 없습니다.
<laughs> 어, 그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려고 하는 지역에 따라서 다 따로 또 공부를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보는 원칙과 기준을 알아두셔야 되잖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 가지고 그 기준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뚜미.
자, 그러면 이렇게 도로부지에 대한 입주권 변호사님과 함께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변호사님 투미TV 첫 출연이시잖아요.
네.
뭔가 재개발 이렇게 입주권들 복잡하고 한데 투미TV 시청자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재개발 입주권 굉장히 복잡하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잘 모르시는 상태에서 거래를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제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뭐냐면, 입주권을 분명히 받으시려고 계약을 체결하신 건데 그런 내용이 계약서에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보시면 이게 그냥 주택을 단순히 매매를 하신 건지 아니면 거기서 나오는 조합원 입주권을 받으시려고 하신 건지가 분명치가 않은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물론 이제 입주권이 뭐 제대로 나온다라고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 이런 입주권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때, 뭐 아까 대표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다물권자한테 뭐 양수한 물건이라던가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난감하실 수가 있어요. 입주권이 안 나오는 것도 바로 알게 되는 경우도 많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내가 입주권을 거래한 거다라고 이제 밝힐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꼼꼼하게 보셔가지고 특약도 좀 작성을 해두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특약, 입주권을 거래한다라는 부분, 이 말 한 문구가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네.
부동산 사장님이 뭐 일부러 그러진 않았겠죠. 뭐 까먹고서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러면 입주권 거래다라는 사실을 명시해달라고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개발에 대한 입주권 여부 정말 복잡한데 변호사님이 또 책 신간이 나왔다라고 하니까 입주권에 대한 사항들 관심 있으시다라고 하면 책 이름이 뭐라고 했죠?
재개발 재건축 권리와 세금 뽀개기거든요. 저 혼자 쓴 게 아니라 이제 저명하신 세무사님들이랑 같이 쓴 책이에요. 그래서 이제 권리 부분은 제가 이제 뭐 집필을 하고 세금 부분은 또 세무사님께서 이제 집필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뭐 재개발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뭐 쉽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일 것 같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권리와 세금 뽀개기, 이 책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쉬운 내용은 아닌데 변호사님 덕분에 좀 그래도 잘 풀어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과
법무법인 정의향 김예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